한 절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6장 13절 말씀. 가진 성경책 다 펼쳐보길 소망합니다. 자, 마태복음 6장 13절. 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 13절 말씀. 다 찾았죠? 네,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십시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샬롬. 샬롬. <laughs> 항상 우리 재은이가 인사해 주는데 여러분 한 주간 잘 보냈죠? 여러분 걱정 말아요. 전사님 아이패드는 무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한 주간 비가 좀 왔어요. 그쵸? 그럼 10월인데 왜 비가 올까요? 그럼 전사님 비를 보면서 이 노래가 생각났어요. 비도 오고 그래서 청소년부 생각이 났어. <laughs> 미안해, 연습했는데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날씨처럼 여러분 오락가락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고정하며 나아가 봅시다. 여러분 오늘은 청소년부에 기쁜 소식 있어요. 뭘까요? 새 친구가 두 명이 나왔어요. 박수! 박수! 네, 한 명은 우리 고3 수아, 우리 성유의 누나인 수아가 왔고요. 우리 중2 사랑이, 청소년부에 사랑이 넘쳐요. 사랑이가 두 명이에요. 우리 중2 사랑이가 왔습니다. 여러분 볼 때마다 반가워라고 인사 한 번씩 해주는 정이 넘치는 청소년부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럼 이제 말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은 한 번만의 유혹에서 한 번 더의 기도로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려고 해요. 여러분 이런 경험 있죠? 이제 공부를 막 하려고 핸드폰 저 멀리 뒀는데 핸드폰에서 갑자기 카톡 울려요. 그러면 그 잠깐 핸드폰 봐야지 하고 카톡 보다가 인스타 잠깐 보다가 쇼츠 보다가 하다 보면 어느새 새벽 2시가 돼 있어요. 내일이 시험인데. 그럼 여러분 마음이 어때요? 아, 망했다. <laughs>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핸드폰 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도 이게 똑같다라는 거예요. 유혹은 항상 큰 죄로 다가오지 않고요. 오늘 한번 너 죄 지어볼래? 이렇게 다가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신 이렇게 말해요. 한 번쯤은 괜찮아. 이건 다들 하잖아? 에이, 이 정도는 별거 아니야. 이렇게 우리에게 유혹은, 죄는 찾아옵니다. 그래서 한 번만이 쌓이게 되면 어느새 우리 마음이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죄가 습관이 되어버려요. 미국에요, 한 10대 소녀들이 사진을 찍으려고 기차역에 갔대요. 그래서 기차역이 유명한 기차역이었나 봐요. 인스타에 막 올라오는 그런 기차역이었는지, 그 당시는 인스타가 없었고 페이스북 시대. 예, 사진 찍으려고 갔는데 뭔가 왔으니까 그럴듯한 인샷 남기고 싶었을 거예요. 그래서 기차역에서 사진을 셀카를 찍습니다.
더 멀리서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더 가보자 하고 조금만 가서 사진 찍습니다. 근데 조금만 더 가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끼리 모여서 좀 더 가서 사진을 찍어요. 근데 이제 거기가 기차 선로거든요. 기차가 다니는 길이에요. 기차가 들어올 때는 삐리비비빅 소리가 나잖아요. 그리고 막 그 관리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비키세요, 비키세요 했는데 이 애들은 사진 찍는 거에서 팔려 마음이 막 다 쏟아져가지고 사진 찍는 거에만 꽂혀서 기차가 오는 소리를 듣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몇 명은 부상을 당했고 몇 명은 죽었다라는 미국의 한 실화가 있어요. 아마 이들은 조금만 한 번만 찍고 나가자. 아이, 괜찮겠지. 조금 저 멀리 오는 거 괜찮겠지, 괜찮겠지 이런 마음에 이런 안일한 태도를 결국 이 아이들이 죽음으로 간 상황을 만들었어요. 우리도요, 우리의 안일한 태도가 죽음으로 이끌어 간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성경 속에 이스라엘 민족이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어요. 광야에서 나와서 이제 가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대민족의 이동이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청소년처럼 30, 40명의 이동이 아니라 정말 몇천 명, 몇백 명, 몇만 명의 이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에는 건장한 사람들이, 남자들이 나갔고 뒤에는 좀 약하고 아픈 사람들, 여자들이 뒤에 있었어요. 그런데 나쁜 아말렉 사람들이요, 비열한 거죠. 뒤에 따라오던 그 약한 사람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알다시피 모세가 손을 들면 전쟁에서 이기고 모세가 손이 좀 떨어지면 전쟁에서 지고, 이게 바로 아말렉과의 싸움이었어요. 모세가 손을 계속 들고 있으니까 아프니까 결국 옆에서 누가 도와줘요? 아론과 훌이 손을 들어주죠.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이 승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후 하나님께서 결국엔 아말렉에게 이야기해요. 내가 이 아말렉을 망하게 만들겠다. 그래서 시간이 좀 흐른 후에 사울 왕이 사무엘에게 찾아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갈 때에 길에서 공격하였으니 너는 이제 그들을 쳐라. 나의 백성 이스라엘을 저 아말렉이 그 약점을 쳐서 공격했기 때문에 난 내 백성을 방해한 그들을 절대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제 너희가 때가 됐으니 그들을 쳐서 죽여버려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사울은요, 일부만 지켜요. 하나님께서 분명 다 전멸하라고 말했지만 일부만 순종합니다. 그 왕을 죽이지 않았고 좋은 가축들은 살려놨어요. 왕과의 그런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좋은 가축들은 자기의 재산으로 만들기 위해서 죽이지 않아요. 일부 순종만 합니다. 사울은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이 정도만 하면 되겠지. 그래서 3분의 1은 내가 죽였잖아. 이 정도는 하나님도 애교로 봐주실 거야. 그런데 결국 사울의 이 작은 타협점이 사울을 왕위에서 내려오게 하고 하나님께 버림받는 시작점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작은 것부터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야 돼요. 유혹이 올 때 이게 괜찮을까? 라고 질문해야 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태도가 늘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주기도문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시죠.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십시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여러분, 주기도문은요 괜히 써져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의미를 담아서 지금까지 살펴보았듯이 의미를 담으셨는데 마지막에 이 구절을 여러분에게 주셨어요. 왜 주셨을까요? 이 기도는요 단순히 시험을 없애주세요 라는 기도가 아니에요. 이 기도는요 유혹 속에도 넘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악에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가 완벽하지 않다는 걸 아세요. 스마트폰 한 번, 친구의 말 한마디, 작은 거짓말에도 쉽게 흔들릴 수 있는 나약한 존재라는 건 예수님을 너무너무 잘 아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 혼자 하려고 하지 말고 나에게 도움을 구해, 이렇게 기도하면서 나에게 나와 라고 말씀하십니다. 운동선수가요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해서는요 강도 높은 훈련을 해야 돼요. 그냥 남들이 다 하는 훈련, 쉬운 것만 매일 하면요 그 선수는 실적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코치가 있어야죠. 옆에서 이 선수가 힘들 때 더 할 수 있어, 한 번만 더 해보자, 이럴 때 그 선수의 역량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선수는요 이건 네 한계를 넘는 훈련이야, 힘들겠지만 끝까지 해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면서 이 선수의 역량을 끌어올립니다. 그런데 사기꾼은 다가와서 속삭여요. 야, 힘들지? 이거 먹어봐. 이거 먹으면 너 바로 성적 올릴 수 있어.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사기꾼의 말에 솔깃하죠. 힘든 훈련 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약 한 번 먹고 좋은 성과 내고 싶습니다. 그 순간의 유혹을 넘기지 못하고 약을 먹어서 논란이 된 유명한 운동 선수들도 있죠. 여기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코치는 선수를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시험을 주고요, 사기꾼은 선수를 망하게 위해서 유혹을 줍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정말 정말 좋은 우리의 인생의 코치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시험을 주세요. 왜? 우리의 믿음을 키우기 위해서요. 그런데 사단은 그 시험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고 넘어뜨리려고 유혹을 줍니다. 달콤한 미끼를 가져다 줘서 하나님 앞에서 무너지게 만들어내요. 인간은 아까 말했듯이 너무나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유혹을 넘어져요. 그런데 이 유혹을 잘 이기고 하나님의 시험이라고 생각하고 그걸 넘어서면 정말 믿음이 한 단계 레벨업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이라는 인물이 있죠. 요셉은요 엄청 훌륭한 인물이었어요. 그런데 조금 아쉬운 게 형들 앞에서 잘난 척을 했죠. 자기가 꿈을 꾸었고 형들이 나한테 다 절을 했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형들이 좀 솔직히 요셉이 아니었겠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요셉을 팔아버려요. 애굽 상인들에게 팔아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셉을 택하셨기 때문에 요셉을 그 보디발 장군의 종으로 택하셨어요. 거기서 열심히 일을 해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요셉이 엄청 엄청 잘생겼대요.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잘생겼을 거예요. 요셉이 일을 하는데 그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심히 봤어요. 그 만약에 보디발의 집에 아마 요셉 보디발 아내의 방이 있었을 거고 요셉은 거기서 청소도 하고 뭐 거기서 영수증 관리도 하고 뭐 이런 거 하겠죠. 그런데 이 보디발의 아내가 보다가 아, 쟤 너무 잘생겼는데 한번 쟤랑 놀아보자, 한번 건드려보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한테 오라 그래요. 야, 내 방에 좀 들어와봐. 나랑 좀 놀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요셉이 여기서 많이 흔들렸을 거예요. 요셉도 남자이고 그래도 자기보다 상위 계급에 있는 사람이 자기를 부르는데 거절하는 건 너무 쉽지 않았을 겁니다. 요셉에게는 어마어마한 유혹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당당히 그 유혹을 뿌리칩니다. 아닙니다. 나는 왕의, 나의 주인의 아내를 범할 수 없습니다 하고 뿌리치고 나와요. 만약에 여러분 요셉이 그 하나님이 준 시험 앞에서 유혹에 넘어갔다면 결코 하나님이 쓰시는 그런 인물이 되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요셉은 이 믿음을, 이 시험을 통과했고 믿음을 성장시켜서 요셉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높은 자리까지 오르게 하셨고 하나님의 일을 요셉을 통해서 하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 인생에 크고 작은 시험들이 있어요. 여러분 인생의 시험이 그 중간고사 보고 기말고사 보고 이게 가장 큰 시험이겠지만요. 그거는 인생을 돌아보면 별로 큰 시험은 아니에요. 인생 가운데 관계나 건강이나 여러 가지 문제로 우리를 시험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이 시험이라는 상황을 통해서 우리를 세우려고 하세요. 우리의 믿음을 더 높이게 만드세요. 그런데 사단은요, 이 시험을 앞에서 유혹을 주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나님을 떠나게 만듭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 일을 통해서 유혹에 빠지지 않고 이 시험을 하나님과 함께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도와주세요. 기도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혹은 항상 작고 귀엽게 찾아와요. 서론 얘기했듯이 나 죄야, 너 죄 지을래? 이렇게 다가오지 않고 죄인가 아닌가, 해도 괜찮겠지 아니겠지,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거예요. 이 정도면 괜찮지, 다들 하잖아, 이렇게 죄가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우리 일상에도 찾아오는 작은 유혹들이 있죠. 여러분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했던 일상의 유혹들을 한번 생각하면서 전도사님 얘기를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청소년부엔 없겠지만 예배 한 번쯤 안 드려도 되겠지. 예배 중에 그냥 핸드폰 꺼내서 잠깐 중요하니까 한 3분만 게임하면 되겠지. 인스타 한 번만 보자. 부모님이나 전도사님에게 그럴듯한 나를 보호하는 작은 거짓말들을 하고 있지 않은지 한번 돌아보세요. 전도사님이 설교를 준비하다가 기사를 보게 되었어요. 세상은 너무 악해져 가고 있죠. 이제 어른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기가 아니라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범죄들이 늘고 있다고 해요. 청소년들을 유혹해서 그 어린아이들의 주머니 돈을 빼가요. 요즘 용돈이 부족한 여러분 같은 청소년들 대상으로 휴대폰 소액 결제를 통해 상품권을 구매해주면 현금으로 돌려주겠다. 이런 불법 대출을 유도하는 광고가 최근 5년 사이에 4배가 늘었다고 합니다. 문자만 보내주면 돈 준다. 친구 초대하면 보상 준다. 이런 여러분이 가볍게 할 수 있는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을 끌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마어마한 돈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사기를 치죠. 온라인에서 몇 번 터치하면 상금 드려요. 홍채 인식하면 돈 준다. 이런 신종 범죄들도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범죄들을 통해서 청소년들을 유입시키는 거예요. 처음에는요, 호기심으로 에이, 한 번은 괜찮겠지. 재미로 해보자. 뭐 별일 있겠어. 이런 것들이 타협점을 만들고 마음을 무뎌지게 만들고 점점 죄들을 괜찮은 것들로 만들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2절 말씀 띄워주시겠어요? 함께 읽을까요? 시작. 갖가지 모양의 악을 멀리 하십시오. 개역개정 성경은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여러분, 죄가 분명히 죄가 아닐지라도 두리뭉실하게 죄인 것 같을까 아닐까 이런 것 자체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유혹을 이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가까이 가지 않는 거예요. 쥐가 무슨 음식을 제일 좋아하죠? 그냥 상식적으로 치즈. 맞아. 톰과 제리 보면은 제리가 치즈 엄청 좋아하잖아요. 쥐가 치즈를 따라가요. 그 냄새가 풍기니까 치즈를 따라갑니다. 그런데 쥐는 인간에게 박멸해야 될 존재예요. 그래서 거기다가 덫을 놓고 치즈를 놓아요. 근데 그 쥐는 치즈 냄새 맡고 따라갑니다. 근데 거기가 덫이 있어요. 결국 그 쥐는 그 냄새를 따라가다가 죽임을 당해요. 쥐가 치즈 냄새를 따라가다 덫에 걸리는 것처럼 우리는 유혹 근처에도 가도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나는 괜찮아. 나는 이길 수 있어. 저 정도 죄? 에이, 나 빠져나올 수 있어. 이런 안일한 태도가 여러분을 죄 속으로 쑥쑥쑥 집어넣게 됩니다. 전도사님이 이번 주에, 지난주죠? 서울 삼성병원에 다녀왔어요. 지지난주에 MRI랑 피검사하고 지난주에 검사 결과를 들으러 갔다 왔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해줘서 건강한 결과를 받았어요. 아무 이상이 없대요. 그런데 교수님이 전도사님이랑 한 14년, 15년 된 교수님인데 이제 더 이상 뭐 암도 재발할 일은 크게 없고 건강 결과도 잘 나왔는데 대신 체중 관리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살이 많이 찌면은 안 좋은 세포가 몸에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살을 빼라고 권유했어요. 너 정말 정신 차리고 살 빼.
지금 전도사님이 평소보다 한 3kg가 쪘어요. 전도사님은 막 먹는 걸 엄청 좋아하진 않아요. 평소에 막 밥을 많이 먹고 그러지 않은데 한번 스트레스를 딱 받으면 폭식을 합니다. 막 밥을 먹기보다 단 거를 정말 좋아해요. 과자, 아이스크림 이런 걸 막 먹습니다. 단 거를 엄청 좋아하니까 스트레스 상황이 오면 이성이 발동을 안 해요. 그래서 막 단 거를 먹습니다. 집에 아이스크림, 과자 이런 걸 채워놔요. 그래서 전도사님 보물창고가 있는데 거기 과자랑 막 이런 게 쌓여 있어요. <laughs> 근데 의사 선생님을 만나고 와가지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나 살려면 이거 다 버려야겠다. 이거 있으면 나 또 먹을 거 아니야. 전도사님은 어쨌든 살 빼야 되고 과자가 몸에 안 좋다는 걸 알기 때문에 막 봉지 과자를 하나 뜯어서 먹진 않고 그냥 한번 작은 과자, 화이트와인 쬐끄만 거 있죠. 그거 하나 뜯어서 먹고 뭐 조그만 사탕 뜯어서 먹고 이건 괜찮겠지 괜찮겠지 하다 보니까 하나 먹고 두 개 먹고 세 개 먹고 네 개 먹고 하다 보니까 살이 점점 불어나게 됐어요. 그래서 집에 절대 과자를 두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 말을 듣고서 그날 바로 싹 다 버려버렸어요. 동생 필요하다고 하면 동생 집에 갖다 줘버렸어요. 살을 찔 것 알았어요. 전도사님도 살찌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지만 속으로는 은근히 괜찮겠지. 에이, 내일부터 빼면 되지. 전도사님 살이 찌는데도 주변에서 전도사님 예뻐졌어요. 괜찮아요. 선생님 살 날씬한데요? 뺄 살이 어딨어요? 이런 얘기를 들으면 다이어트 의욕이 점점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교수님 만나고 와서 안 되겠다. 이게 겉으로 보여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안에 지방들이 쌓이고 있으니까 이제 진짜 살 빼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전도사님이 장을 보러 가면 마트 코너 근처에도 안 갈 거예요. 전도사님 맨날 먼저 마트 가면 가는 게 과자 코너예요. 그래서 내가 먹고 싶은 과자를 싹 쓸어옵니다. 그래서 그 일반 그 식재료보다 과자가 더 많아요. 그런 사람이었지만 이제 홈플러스에 가면 절대 과자 코너에 가지 않을 것입니다. 어제 전도사님 결혼식을 다녀왔어요. 결혼식 다녀왔는데 결혼 뷔페를 가면 내가 또 디저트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막 고기나 초밥 이런 것보다 디저트부터 갑니다. 근데 옆에 있는 이번에는 이를 악물고 샐러드, 고기 이런 반찬류만 먹었어요. 그래서 옆에 계신 간사님이 그러더라고. 전도사님 이번에 디저트 안 먹네요? 간사님도 저를 제가 엄청 디저트를 좋아하는 걸 아니까 제가 달라졌다는 걸 조금 아시더라고요. 여러분, 전도사님 혹시 과자나 아이스크림 먹으려는 모습이 보면 누구라도 멈춰라고 얘기해 주세요. <laughs> 전도사님이 살이 너무너무 빼고 싶어요. 빼야 돼요. 뭐 내가 예뻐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 살을 빼야 됩니다. 여러분도요, 유튜브 안 하고 싶고 게임 안 하고 싶고 죄 안 짓고 싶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너무너무 살고 싶어 한다는 거 전도사님 너무 잘 알아요. 그런데 유혹은 언제나 달콤한 당장의 눈앞의 유혹으로 다가옵니다.
전도사님이 당장 과자를 먹고 아이스크림 먹으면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요. 그 당장은요. 근데 풀릴까요? 안 풀릴까요? 안 풀려요. 풀리는 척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유튜브 보고 게임하면 뭔가 여러분의 공허함들과 재미가 채워지는 것 같지만 그 잠깐이에요. 다시 여러분에게 공허함을 찾아오고 더 많이 자극적인 걸 봐야 합니다. 그 유혹에 우리는 쉽게 넘어져요. 근데 기억해야 할 것은요, 하나님은 그것보다 훨씬 크고 좋은 것을 준비해 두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혹을 이긴다는 건요, 단순히 참는 게 아니라 더 좋은 걸 바라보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살을 빼고 체중을 줄이면 더 건강하게 오래오래 하나님 사역을 할 수 있어요. 더 좋은 걸 바라보고 눈앞에 있는 유혹을 참는 거예요. 여러분이 유튜브 끊고 게임 안 하고 세상 것들 멀리하면 천국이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더 좋은 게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유혹에 이길 때마다 여러분의 믿음을 더 단단히 세워가세요. 그래서 결국 시험은요, 눈앞에 봤을 땐 어렵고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는 도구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마지막 구절 외워볼까요? 외워서 해봐요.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여러분, 이건요, 단순한 주기도문 마무리 멘트가 아니에요. 딱 이거 끝나고 집에 가야지, 이 마지막 멘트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주신 보호 기도예요. 여러분, 이 기도를 진심으로 드릴 때 하나님은 여러분 마음 가운데요, 스탑 버튼 눌러주세요. 그 생각하는 순간부터 주님이 여러분 안에서 일하고 계세요. 여러분, 유혹이 다가올 때 한번 먼저 이것부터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잠깐만, 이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까? 이 질문만 해도요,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기도하세요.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를 시작하세요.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을 붙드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과 만나서 대화를 하다 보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너무 많이 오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 마음이 아픕니다. 예수님은요, 우리가 완벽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넘어진 사람에게, 못하고 있는 사람에게 다그쳐서 야, 너 빨리 안 해? 너 버려버릴 거야. 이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단지요, 넘어졌을 때 다시 툭툭 털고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나오길 원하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매일 일상 속에 수많은 유혹과 죄가 싸움이 있다는 것을 너무너무 잘 아세요. 그래서 어떻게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가르쳐 주세요. 예수님도요, 시험을 당하셨어요. 예수님은 인간의 100%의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온전한 신이시지만 또한 인간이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너무너무 잘 아세요. 우리가 얼마나 슬픈지 아픈지 기쁜지 다 아세요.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40일을 금식하셨어요.
우리가 3일만 배를 굶어도 배가 고픈데 예수님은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요. 얼마나 배가 고프셨을까요? 그 예수님에게 사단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시험해요. 예수, 너 배고프지? 너 하나님의 아들이라는데 그럼 이 돌 가지고 떡을 한번 만들어봐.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배도 고픈데요, 옆에서 깝죽거려요. 전도사님이었으면 엄청 화가 났을 거예요. 그냥 한 조 패버렸을 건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예수님은 감정이 아니라 말씀으로 대처하십니다. 뭐라고 하셨어요? 사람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 예수님은 자기 욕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셨습니다. 기억하기 바랍니다. 유혹을 이기는 힘은요, 말씀과 기도에서 나와요. 기도하는 사람은 유혹 앞에서 한 박자 멈춰요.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 한마디 생각만으로도요, 이미 절반은 이긴 거예요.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 왕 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그 사사시대를 끝내고 왕을 세우셨어요. 첫 번째 왕으로 누굴 세우셨죠? 사울을 세우셨어요. 하나님이 사울을 택하셨고 기름 부으셔서 세우셨습니다. 근데 아까 우리가 얘기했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불순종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 듣지 않는 왕을 내려놓게 하시고 다음 왕을 세우셨죠. 누구죠? 다윗 왕이에요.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어요. 근데 사울은 이 다윗이 너무 질투가 났어요. 내가 계속 왕으로 있어야 되는데 이 다윗이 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다윗을 죽이고자 쫓아다니죠. 다윗은요, 왕으로 택함을 받았지만 도망자의 신세였어요. 동굴로 광야로 계속 사울을 피해서 도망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동굴에 숨게 되었어요. 다윗은 동굴 깊숙한 곳에 있었고 사울은 다윗이 있는지 모르고 그 동굴로 들어왔어요. 여러분, 다윗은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옆에 있는 부하들도 다윗이여, 이때입니다. 이때 당신의 목숨을 위협하고 있는 저 사울을 죽이십시오. 여러분, 누가 봐도 죽여 마땅할 상황이었어요. 다윗은요, 자기가 다 할 수 있었고 충분히 복수하고 억울할 상황이었지만 손에 칼을 들고 피를 묻히지 않았어요. 왜요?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기 때문에. 다윗이 이렇게 얘기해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내가 손대는 것은 여호와의 뜻을 어기는 것이다 라고 하며 사울을 해치지 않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처벌할 것이라 믿으며 그냥 나옵니다. 다윗은요, 자신의 그 유혹을 참았어요. 여러분, 나를 상처 주고 나에게 모욕감을 주고 나를 죽이려고 쫓아온 사람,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게 쉬웠을까요? 다윗도 여러분과 똑같은 인간이었어요. 쉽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해서 한 번만 하면서 꾹 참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도 수많은 한 번만이 찾아올 거예요. 한 번만 더 보자. 한 번만 더 속이자. 한 번만 더 욕하자. 이런 마음이 여러분에게 다가올 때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바꿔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 한 번만 더 기도할게요. 하나님, 한 번만 더 참아볼게요. 하나님, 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그 작은 고백이요, 영적 방패가 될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보고 계세요. 아, 제가 정말 노력하고 있구나. 전도사님 여러분의 마음까지 다 볼 수 없으니까 제가 저렇게 못하고 있네 라고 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여러분 마음 가운데 아, 제가 이만큼이라 싸우고 있지, 어제는 못했지만 오늘은 싸우고 있네, 그 마음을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포기하지 말고요, 한 번 더 하나님을 붙잡기 원하세요. 이제부터 여러분의 주기도문을 외울 때마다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기억해 봤으면 좋겠어요. 단순한 암송, 그냥 예배가 끝나기 위해서 주르륵 외우는 게 아니라 오늘도 유혹 앞에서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는 믿음의 고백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유혹에서 나를 넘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악에서 건져주세요. 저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그것을 나는 믿습니다. 오늘 예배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요, 또다시 유혹이 찾아올 겁니다. 사단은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미끼를 던져줄 거예요. 그럴 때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하나님, 지금 이게 제 싸움입니다. 함께 해주세요. 이 한마디의 선포만으로도 여러분은 절반을 승리한 것입니다. 그 순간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이번 돌아온 일주일간에 저와 여러분 모두 그 유혹 앞에서 승리해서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을 쟁취할 수 있는 마가의 다락방 청소년부 되길 소망합니다.